모든 순간 가운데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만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계신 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쌤 육십 대라니.
야, 야, 내가 육십 대라고.
나 안다, 지금 알아 이거.
어, 알아, 알아. 어딘데, 어딘데?
안녕하세요. 새로
네, 수련회 기도해달라고. 네네, 아유.
우리에게 찾아왔네. 자기 몸 희생하며 멋지게 내신 사랑 먼저 본이 되신 이가 우리에게 명하시네.
하늘이 자 일어나서 짐 들고 이리저리 따라가세요. 아, 알겠죠?
나 지금 내고 있어.
자, 일을 하다가 왔어요. 일을 하고 방학이 왔어요. 그래서 김민진 선생님, 자, 먼저 와주시고.
저희 이름은 어사인데, 어사는 그 많이 알고 있듯이 어색한 사이라는 뜻이고,
수련회 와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 저희의 사랑을
짧고 심플하고 끌리는 대로 그냥 지었어요. 저희도 이름은 제이와이피고요. Jesus You Partner라는 뜻을.
오. 어, 여기, 여기 써줄게. 먼저 써.
안에다, 안에다, 안에다.
아니면 이렇게 할까요? 오케이, 갈비! 갈비!
어?
하나, 둘, 셋! 하나,
구경 적던가.
돼요.
네. 자.
싸우는 거예요.
더 자세하게 혹시
지금 만드는 게 뭡니까?
전 남친 돈, 전 남친 이렇게 해준다는데
현 남친은 있습니까?
준비돼.
어, 뭐, 뭐야?
찬양해 우리 목소리로 더 높이 하늘을 향해서 노래해. 주께 감사하며 더 크게 세상이 놀라도록 찬양해. 우리 목소리로 더 높이 하늘을 향해서 노래해. 주께 감사하며 더 크게.
나 진짜 주님께 닿을 듯이 뛰어야겠어. 어떻게?
주께 다 있듯이 주여 우리들의 사랑, 우리들의 사랑 주여 홀로 받으소서.
어떤 꿈을 꾸며 살아가고 있나요?
하나님이 주신 꿈!
잘 됐다.
Oh,